캐릭터는 이제 상대할 캐릭터로 하나 해야 되겠죠. 같은 sword를 가지고 있는 이 캐릭터를 가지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 캐릭터도 기본적으로 하는 이게 이제 포맷이 이렇게 유니티 FX, FBX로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도 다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포맷은 뭐 이렇게 해서 받을 수가 있고요. 팔라딘을 하나 받고요. 팔라딘에서 이제 팔라딘도 공격을 걸어가는 거 뭐 그런 것을 해볼게요. 그래서 walk가 있을 테고 팔라딘이 걸어가는 게 있네요. 이렇게 여기에서 여러분들 뭐 카메라를 이렇게 선택을 해서 얘가 따라가는 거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여기 in place mode 요걸 해주면 제자리에서 이렇게 걸어가죠. 이렇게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계속 이렇게 다운받는 게 쭉 보이죠. 그리고 당연히 forward 가면 이제 back으로 가는 게 있겠죠. Back으로 팔라딘 back이 있을 텐데, 네, 여기 보면 back이 있네요. 그죠? 그리고 팔라딘이 이제 공격을 하는 게 있겠죠. 그래서 attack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단순한 attack 종류가 많이 있어서 콤보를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방패로 하는 건 말고 얘를 해볼까요? 얘를 가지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one hand club combo라고 써 있네요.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이렇게 이제 애니메이션 자료를 Mixamo에서 이제 다 다운 받았고요. 이 다운 받은 자료를 이제 유니티에서 이제 <clears throat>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델링 데이터도 여기에 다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 작업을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유니티를 이제 해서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유니티를 처음에 할 때는 항상 이제 세팅이 가장 중요한데요. 세팅을 하는 것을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AR Fighting Game이라고 할까요? AR Fighting Game, Fighting Game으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AR 게임도 하지만 일반 게임도 이렇게 같이 진행할 수 있게끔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유니티가 띄워졌고요. 그래서 일단은 build 세팅 먼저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안드로이드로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그죠? 그리고 switch platform을 눌러주시고 <clears throat> 그리고 플레이어 세팅을 누르셔서 이 세팅에서 가장 중요한 맨 밑에 보시면 XR 세팅을 우리가 Vuforia Augmented Reality라는 것을 꼭 체크를 해 주셔야 된다고 했죠. 그리고 이제 company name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는데 company name은 여러분들이 이제 뭐 주고 싶은 대로 해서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에는 이 product name에서는 항상 주의하셔야 될 게 이 하이픈이라든가 숫자라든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 공백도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얘는 underbar를 해주시든가 아니면 그대로 붙여서 쓰셔야 되고요. 이 특히 이제 public 이제 이렇게 보면 아이콘하고 <clears throat> 특히 이제 other 세팅에 보면 package name이 나와있죠. Package name은 지금 저는 여기에서 회사 company name을 이렇게 해줬죠. 그리고 이제 product name을 이렇게 해서 똑같이 이제 주죠.
그리고 네, 여기서는 이제 특별하게 이제 여러분들이 minimum 이제 API 레벨을 얼마 정도 줄 것인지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따로 이제 지정을 해주셔 가지고 생각 고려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뭐 4.4 정도로 이렇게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세팅은 추후에 build를 할 때 한번 더 점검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 됐으면 닫아 주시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어디 가서 Asset Store에 가서 이제 Vuforia 다운을 받을 건데요. Vuforia를 이제 다운을 받아 봅시다. 이제 Vuforia 같은 경우는 저같이 이렇게 다운을 한 번씩 받아본 사람은 바로 이제 import를 할 건지 안 할 건지 이렇게 물어보죠. 그래서 import를 아니면 다운로드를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나오면 install update를 skip을 하지 마시고 install upgrade 이런 거를 누르셔서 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 우리가 지금 안드로이드는 안 할 거니까 요거를 체크를 빼줄게요. 그리고 쭉 내려다 보시면 안드로이드 코어가 이거 이제 1.27로 되어 있는데 지금 이거보다는 저희가 이제 그 안드로이드 SDK를 설치한 게 요거보다 이제 버전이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일단 체크를 해제를 해주고요. 그리고 뭐 이건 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씬에서 쭉 돼서 보시면 씬에서 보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우리가 user define이라는 거, user define target 요거만 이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로 해서 import를 해 보고요. 다른 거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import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이 그 유니티 같은 경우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특히 이 개발 환경이 좀 상당히 많이 버전에 따라서 많이 틀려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Vuforia를 import를 했을 때 에러가 많이 난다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이제 유니티 엔진을 이제 바꿔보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유니티 엔진에서는 뭐 여기 보시면은 뭐 이제 그 뭐죠, 2017 버전 이상부터는 충분히 다 가능하다고 하는데 가끔씩 이제 오류가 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2019 버전까지도 지금 2020까지 이제 버전이 나와 있는데 이거 2019 버전까지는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컴퓨터 사양이라든가 환경에 따라서 이게 이제 에러가 많이 나오고 안 나오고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이 그거는 주의를 하셔서 다운로드 받으셔서 세팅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import가 다 되었는데요. import가 다 된 상태에서 우리가 하나 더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얘를 Vuforia 엔진에서 AR 카메라를 설치를 해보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Vuforia 같은 경우는 Vuforia Open <clears throat> Vuforia Engine Configuration을 클릭하면 여기서 이제 라이센스를 넣어줘야 되죠. 그죠? 우리가 이제 라이센스를 넣어주려면 일단은 Vuforia 포탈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Vuforia 포탈로 가세요. 로그인을 해서 이제 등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로그인 먼저 하고요. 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이제 AR을 프로젝트를 좀 많이 테스트를 한 거가 있어서 이렇게 좀 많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먼저 라이센스 매니저를 이용을 해서 등록을 해 보겠습니다.